아, 초대가 안 돼? 잠깐만. 아, 됐다. 안 오, 아, 안 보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말하는겨.
아, 근데 엠버가 좀 너무 컨셉이 좋아. <laughs> 아, 멍뭉이.
이런 기회 흔치 않아.
아, 근데 향릉이 정말 좋긴 해. 저도 향릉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날 좀 재밌게 해봐. 항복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지.
저도 향릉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지금 활캐를 너무 해보고 싶었어 나는.
상냥하게 대해줄 테니 걱정 마.
고로 해봐야지. 나 고로 육십 렙이에요. 나 심지어 얘 특성도 안 올렸어. 얘 맞으면 한 방에 갈걸?
슈!
아, 제가 활캐 다음으로 좋아하는 것도 창캐여갖고, 그거는 제가 그래서 처음에 타르탈리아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불 조심해!
활도 되고 칼도 되고, 칼은 또 심지어 이도류? 이거 못 참지.
야, 따따따!
라는 의미로 타르탈리아를 무인단 최고의 친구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어림도 없지.
응? 슈!
장난감 판매원.
이거 뭐야?
아! 아!
날 따라잡.
아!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야, 근데 저는 원신을 굉장히 잘하는 그런 플레이어들 보면은 신기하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막 딜이 잘 나오는지. 왔습니다. 초기화 됐네, 초기화. 이놈 뭐임? 잠깐만요. 저쪽이구나. 어디 보자. 아, 뭐야! 야! 이상한 추조. 아니, 저한테 캐리 바꾸는 데 있었다고요?
Surprise, motherfucker.
뭐야, 뭐야, 뭐야? 얘 심지어 버벅여.
눈 깜빡이지 말라고.
꼴 받네?
고용 간파.
왜 얘가 왜, 왜, 얘가 왜 여기 있어?
자,
얘가 왜 여기 있음? 형이 왜 여기 있음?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형이 왜 여기 있어? <laughs> 형이 왜 여기 있어? 어, 그 와중에 맹수 발톱도 주네? 무지성. 아니, 잠깐만, 잠깐만. 출동! 출동! <laughs> 야, 구경났다, 구경났어! 구경났다! 출동!
어?
쟤 진짜 왜 있냐, 여기? 이번엔 두 마리 진짜네?
징벌의 빛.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아, 나 잘못 눌렀다. 뭐 어때? 이미 눌러버린 거. 컴퓨터 쓰면 안 좋은 점. 더블유키 눌려다가 Q키 눌러버림. 아, 모나로는 안 돼요. 아, 오케이. 그러면은 키 작은 친구로 가야겠네. 키 작은 친구면 클레가 있지요. 클레오 가면 이, 여기였지? 여기로 막 이렇게 가가지고
Nope. 배는 왜 이렇게 안 오고 물건은 또 언제 오는 거야?
키 큰 남, 아, 키 큰 남성 캐야?
작은 춤추면 흘러다니세요.
아, 잠깐만. 나 키 작은 애로 알고 있었는데 지금까지. 뭐지? 야, 키 큰 남성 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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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이거? 어. <laughs> 어, 끼고 껴야 돼 여기. 아, 됐다. 가만히 있어주면은
배는 왜 이렇게 안 오고 물건은 또 언제 오는 거야?
여정은 언젠가 끝나게 돼.
됐네요. Hi hi. 오, 신기해. 굉장히 신기해. 오. <laughs> 오, 굉장히 신기하네요 이게. 와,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라?
네.
오, 됐다. Hi hi.
야. 네.
Hi hi. 아, 뛰면 몸이 멋대로 튕긴다. 오케이, 오케이. 오, 이거, 이거 혹시 불도. 아, 이거 불은 그냥 오브젝트네.
야.
여기는 윈드 필드를 생성해야 되는 곳인가? 벤티가 필요하다는 걸 보면은.
와우.
아, 됐다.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laughs> 아, 나 은행원 됐어. 안녕하시오. 안녕하시오. 야, 이거 카메라 찍을 수 있나? <laughs> 이거 카메라 찍을 수 있어요? 잠깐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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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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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카메라 어떻게 찍어? <laughs> 안녕하시오. <laughs> 바위의 신 모락스. 바위의 신 모락스 은행원이 됐소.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laughs> 바위의 신 모락스 은행원이 됐소.
뭐지?
동료씨? 왜 은행원이 되셨죠? 아쉽게도 까먹었어. 아이 페이몬. <laughs> 탈탈이 가둔 건가?
개화꽃을 사서
<laughs> 이 망할 녀석 감히 내 돈을. <coughs> 이 망할 녀석 감히 내 돈을. 안돼, 탈출했어.
경찰 동시.
돌아가. 야, 이거 샷 좋다. 둘, 셋. 야. <laughs> 아, 이거 뭐야? <laughs> 벤티가 궁 쏘니까 애들이 쳐다보는 것 같아. <laughs> 한 분은 던지셨어. 근데 너무 느낌이 있어. 아, 그럼 저희 넷 있잖아요.
하늘로 날려주마!
이번에 마지막으로 우리 마지막으로 각자 애정캐 하나씩 들자.
모두 비켜!
각자 애정캐 하나씩 들고 사진 찍고 가자. 라이덴 잡으러.
아!
저의 애정캐, 저의 첫 오성캐 유라.
모두 비켜!
각자의, 나는 진짜 얘로 먹고 얘로 산다. 나는 얘로 먹고 산다. 근데 한 분 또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오, 좋아 좋아.
아!